아니 구린데?
야, 개노라 너 임페리움 밴달이냐?
아, 그 용 나오는 거?
어.
아, 그것도 개구려.
아, 그 밴달 존나 좋은데?
아니 그거 개구리라니까?
확실히 그 잘 모르긴 하네. 개노리가 스킨을 많이 안 써봐서. 임페리움이랑 비슷한 용 밴달이요? 아, 아 오랜만에 한번 들어볼까? 사실 임페리움이랑 비슷한 건 모르겠는데 그냥 내가 갑자기 들고 싶어졌어 한번. 아, 다행이다 씨. 아, 너무 아쉽다.
나, 여- 나, 여- 나 여기까지만 할래. 배고파.
배고파? 그래요. 형 버리고 가.
수고했어요.
형은 그냥 여기서 쓸쓸하게 늙어 죽어갈 테니까 너 맛있게 밥 먹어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<laughs> 농담이야, 농담이야. 밥 먹으러 가.
<laughs>
나 다른 친구 구할게. 새벽아.
<laughs>
아니지. 척후대 원챔 새벽아. 나랑 두오 할래? 마시마스.
お願いします。
어? 뭐야. 나 혼자네, 엔트리가?
Yes.
헤븐이래, 헤븐이래. 아, 못 들어가겠다. 헤븐 투 까모. 레이즈 또 오멘 타반.
어우 아파, 어우 아파. 어머 어머 어머. 어, 너 뭐야?
쉐이! 다 죽였어, 헤븐.
네?
쓸 사람. 내 가디언이랑 세트야. 스턴 부탁드릴게요. 아니면 내가 찍는 거에다 까도 돼.
어, 어, 까서 까버려.
음, 내가 대시 그을 때 이제 애들 찍히잖아, 맵에. 그때 까도 될 듯. B, A 바크 이래. 음, 고, 고진, 고진이 가디언 이래. 알았어.
B 한번 갖고 A 한번 갔으니까 C 한번 갈까?
음, C는 쟤네 다 작은 까빠라 될 것 같긴 한데.
그러면 백 사이트 까줄게, 스턴.
오케이.
깠어?
안 맞았는데. 아우!
와우!
어, 어떡해?
너 왼쪽밖에 못 가잖아.
알아, 알아.
좋은데?
나이스.
했는데?
와, 근데 방금 장판 밟고 버티는 거 그냥 배 힘 딱 주고 초밥의 힘으로 그냥.
야, 갑바를 안 샀어, 왜?
아, 상당히 난감하네. 뭐, 뭐지?
어, 미친.
아, 킬조이 샤코니즈.
너 저지 안 내릴래?
<laughs> Nice. 어, 이거, 아, 까비. Nice. 와!
우와?
오! <laughs> 뭐야! 아니, 이 정도의 aim을 숨기고 있었어? 없어? 어, 이거 하고 B로 갈까? B, B 키마스카. 고비, 고비, 고비. Nice. 레이즈가 저지를 못 쓰게 계속 왔다 갔다 하자. 이게 맞아.
아니.
아니면 A fake하고 go C 가도 될 것 같긴 한데 그건 다음 카드로 쓰자. 이 카드가 막힐 때까지.
야수의 심장?
어우. 왼쪽이잖아요? Nice. 뭐야?
우에.
버스 감사합니다.
어, 감사합니다.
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. 나왔다. 왼쪽 셋!
음. 뭐야?
다 잡았어.
뭐야? 앞에 있어, 앞에 있어.
에이스? 오! <laughs>
어, stun 많이 맞았네. 두 명이나 맞았네.
아우, 좋았어, 좋았어.
마우스요. 그 에이수스 거 하프 에이스요.
뒷광고인가요?
앞광고인데요?
아, 네. 아! Two heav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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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wo. Nice. <laughs> 오씨, nice try.
아,
네네네네네.
왠지 킬조이 lurking 돌 것 같아.
음, nice, 잘 잡았다. 들어간다. Long, long. 뒤, 뒤, 뒤.
어?
Nice.
뒤?
아, 아니, 아니, 그, 그거 뒤. 모래사장 뒤. 모래사장 뒤 얘기였어.
<laughs> 뒤라길래 뒤하고 마우스 왼쪽으로 돌리.
아. <laughs> Sorry, sorry. <laughs> 아니, 이게 내가 할 말이 너무 많았어, 순간. 아니, 이게 방금 내가 굴곡진 것 때문에 내가 흔들려가지고 죽었단 말이야.
<laughs>
그래가지고 그것도 얘기해야 되는데, 심지어 모래사장 거기 뒤에 <laughs> 있다고 너무 줄여버린 거지.
어.
엄. 까비.
아, 하나, 한, 한, 한 발에 한 놈씩 보냈으면 다 잡았는데, 진짜로.
Later.
A 뜬다.
B로 돌릴 것 같다.
저지 조심.
여기 앞에다가 그거 가능?
응.
스턴 까볼래? 아, 씨! 나이스. 야, 근데 우리 스카이 다 이기고 내릴 때? 아니, 진짜 검색해봐야겠다. 아, 요즘 핵이 너무 많으니까. 너 내가 낱낱이 파헤쳐주겠어.
그거 보니까 좀 이상한 것 같기도 하고.
여기 밀겠다.
셋 다 우리도. 시디 시디. 아, 있어. 캔슬.
알지? 내가, 내가 클러치 한두 번 해보나?
플래시 하나?
아,
아,
이거, 사, 가, 가능해, 가능해, 가능해. 터줄게, 새벽아.
어, 셰리프? 어.
어. 칼마스야. 킬조상. 와, 네 자루 들어. <laughs> 아, 씨, 아유. 응? 어딘데, 거기가?
왼쪽.
아, 제발! 와, 아다리 레전드.
아다리가 진짜.
지지.
아다리가.
아다리 레전드, 까비.
아다리가.